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마음을 살리는 방법 마살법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화요일 아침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심리학 용어를 통해 우리 마음을 보다 잘 다스림으로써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서른여덟 번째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감사입니다. 감사란 잘 아시다시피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이자 고맙게 여김 또는 그런 마음을 의미합니다. 흑인 여성으로 태어나 지독하게 가난한 환경과 성폭행, 그리고 이혼 가정이라는 불행한 여건 속에서도 매일 하루에 다섯 가지 감사를 일기에 기록했던 오프라 윈프리는 말했습니다. 나는 감사한 마음을 통해 어떤 상황이든 바꿀 수 있다. 감사하는 것은 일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이다. 이처럼 내 뜻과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일어나는 불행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함이 오프라 윈프리, 그녀를 흑인이지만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유명인사 백인에 선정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같은 언어를 사용해도 내뱉는 말과 생각하는 마음은 다 다릅니다. 자라온 배경 또는 직업에 따라 자주 사용하는 단어나 억양도 다릅니다. 그래서 말씨를 보면 그의 성품과 살아온 삶을 헤아려 볼 수도 있기도 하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말씨에는 늘 감사가 묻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범하기 쉬운 죄 중 하나가 무엇입니까? 주어진 것에 대한 감사 대신 왜 이것밖에 되지 않느냐며 늘어놓는 원망과 불평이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말은 어떤 처지에서든지 감사하라는 말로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로 범사는 ἐν πάντι로 쓰이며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라는 의미입니다. 즉, 나에게 주어지는 상황과 환경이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슬플 때나 어려울 때와 같이 좋지 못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겁니다. 장미꽃이 하나님께 불평을 하였습니다. 왜 저에게 가시를 주셔서 제 인생을 어렵게 하느냐고 말이죠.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에게 가시를 준 적이 없다. 가시나무인 너에게 장미꽃을 선사했을 뿐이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일에 얼마나 감사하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어떤 상황과 순간에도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감사한 일은 무엇인가요? 바라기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